여성의 경제 파워는요, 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1940년대 그즈음에 전쟁이 있던 시기 동안에 성장했다고요. 왜? 일손이 부족했죠? 남자들 다 전쟁 나갔으니까. 2차 세계대전은 여성들의 삶의 모든 측면에 영향을 끼쳤죠. 가장이 보통 됐죠. <clears throat> 가계 관리라고 하는 것은 더 큰 어려움이 됐습니다. 왜? 필요한 재화와 공급에 있어서의 뭐 때문에? 어려움이니까. 수입 때문이다, 부족 때문이다. 수입은 들어온 겁니다. 많아진 거예요. 부족 때문이겠죠. 여성들은 참여했습니다. 전쟁 노력에. 많은 숫자가 전쟁 노력, 전쟁을 치르는 데 있어서 들어가는 노력입니다. Than ever before, 이전보다. With는 가졌는데 대략 2%가 군대에 있었다고 합니다. 아, 많은 숫자가 전쟁을 위한 노력에 참여했는데 그 참여한 것 중에 2%는 어디다? 전쟁에 군대에 들어갔더라라는 거죠. 입대까지 했대요. Workforce가 노동력입니다. 여성들의 노동력은 hugely는 거의라는 뜻이에요. 거의 50%만큼이나 성장했습니다. Not just는 not only예요. 그럼 but also 중에 but만 찾으셔도 됩니다. 이렇게요. But은 눈에 잘 들어오게 이렇게 해드릴게요. 여성들이 선택을 했는데 일하는 겁니다. 자, 지금 여성들이 집에서 일해요? 바깥에서 일해요? 위에 내용이? 밖에서니까 외부적으로겠죠. 모르면 뒤로 더 가셔도 돼요. 뿐만 아니라 절대적인 필요성. keep 목적어 ing. keep은 to나 ing 찾으시면 맞아요. ing가 맞은 거예요. 오형식입니다. 경제가 유지되도록, 경제가 돌아가도록 유지해 주는 겁니다. 모든 인종 중에서 여성들은 기회가 있었는데 전통적인 여성들의 직업을 떠나야 했습니다. 어디에 들어가 있었죠? 가사라든가 개인적인 서비스가 되겠죠. 뭘 위해서 떠났다고요? 고연봉의 직업을 위해서인 거죠. 여기에 들어가서 고연봉을 받은 겁니다. 그랬더니 문이 열리고 천장이 낮아졌으면 새로운 뭐가 생긴 거죠? 기회가 생겼겠죠. 이렇게 쉽게는 안 내게.